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4년 11월 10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서해, 군산, 광주, 제주, 남해, 대구, 포항, 동해 섹터 다층운이 영향을 받고 있으며 느리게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조고도입니다. 경북 내륙 지역으로 운조고도 1500피트 이하 구름 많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영상입니다. 광주 남서부, 제주, 남해, 대구 남부 섹터에 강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충청 내륙과 경상 내륙 지역으로 가시거리 1km 이하, 그 밖의 지역 10km 이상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람입니다. 현재 전국의 바람 상태 양호합니다. 다음은 지상 일기도입니다. 오늘은 서해 북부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전남권과 경남권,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다음은 시정 착빙 및 난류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 10시까지 강원 산지와 경상권 내륙에 가시거리 1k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 있겠습니다. 광주, 제주, 남해, 대구 섹터 만에서 14,000피트 보통 착빙 예상되며 광주, 남해 섹터 10,000피트 이하 약에서 보통 난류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비가 오는 곳 있겠고 오전부터 전남권, 아침부터 경남권 남해안, 경남 남서 내륙에 가끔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많은 곳 60mm입니다. 다음은 바람 및 습수 예상입니다. 오전 10시까지 경상 내륙 지역, 제주 섹터, 하층은 1500피트 이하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